와, 미쳤다. 와, 여러분들 드디어 먹어보겠습니다. Medium well-done으로 진짜 잘 구워졌어요. Wow. 아, 오늘 저녁은 뭘 해 먹을 거냐? 바로 스테이크. 아, 호주 왔으니까 또 스테이크를 먹어야죠. 이제 오늘 콜스에서 뭐지? 이거는 네, 여러분들, 아까 이제 밥 하려고 준비를 하다가 갑자기 이제 산림 관리원이 와가지고 permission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permit 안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거 받고 왔습니다. 아, 시급했네. 아까는 배가 별로 안 고팠어요. 근데 지금 벌써 5시가 넘었고 해가 거의 졌습니다. 그래서 일단 밥부터 좀 가스불로 하고, 밥은 사실 장작불로 하는 것보다는 가스불로 하는 게 더 효율적이니까 밥은 하고, 오늘 요리는 Scotch fillet. 아, 호주 왔으니까 또 스테이크를 먹어야죠. 캠핑 와서 스테이크를 먹는 건 처음이에요. 예, 신기하게도 <laughs> 항상 이제 가볍게 간단하게만 먹다 보니까. 짜자잔, 예, Scotch fillet. 요거 하나에 5불. 예, 콜스에서 세일해서 샀습니다. 스테이크를 오늘 구워 먹어볼게요. 네, 지금 밥이 되는 동안 일단 지금 불씨가 약간 꺼지려고 해요. 그래서 장작을 좀 패가지고 넣어서 불씨를 좀 살려보겠습니다. 불이 바로 붙네요, 이거. 이걸 여 위에다가 바로 이제 직화로 이 철판을 올려갖고 구워야 되기 때문에 좀 이렇게 계단 형식으로 쌓아야지 이 위에다가 철판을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잘 쌓아 볼게요. 여러분들 이제 밥이 좀 다 된 것 같습니다. 뾰로롱. 약간 아직 그 뜸을 더 들여야 돼요. 네, 밥이 잘 됐어요. 여러분들 이제 이 석쇠를 이용해서 Scotch fillet, 예, 스테이크를 구워 볼게요.
네, 보이시나요? 스테이크 덩어리. 이제 스카치 필렛이 준비가 됐고 간을 좀 할게요. 소금 간을 좀 하고, 예, 마늘 파우더를 보이시나요? 예, 마늘 파우더 살짝 뿌려주고 손으로 좀 이렇게 손 안 씻었어요 오늘. 하고 뒷면에도 자, 요거를 불 속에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와, 보이시나요? 네, 요렇게 불에 넣어서 진짜 제대로 스테이크를 한번 먹어볼게요. 와우. 찌기럽. 양파 이런 것들을 옆에 좀 구워주고. 와, 탈 것 같아요. 빨리 뒤집어야 되는데. 와, 미쳤다. 와, 여러분들 그 사이에 탔어요. 씨. 와, 돌았다. 씨. 와, 미쳤다. 어우, 너무 뜨거워. 와, 와, 잘 익었나요? 지금 저는 안 보이는데. 조금만 더 익히겠습니다. 이게. 와, 불이 너무 세요. <laughs> 진짜 제가 캠핑에서 제가 먹는 음식 중에 역대급 최고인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지금. 일단 양파랑 같이 양파를 구해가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들 드디어 먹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을 것 같다. 와, 안에 굽기도 medium well-done으로 진짜 잘 구워졌어요. Wow, medium well-done 맞나요? 모르겠어요. 하여튼 잘 구워졌네요. 여기 찍어가지고 양파랑 같이. 와, 와, 진짜 맛있다. 와, 육즙 다 살아있어. 와, 육즙. 와, 진짜 맛있어요. 와, 미쳤다 진짜. 캠핑 와서 와, 이런 걸 먹다니.
사장님께서 직접 담그신 김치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네. 입에서 녹습니다, 진짜 스카치 필렛. 와, 아까 불에 너무 급하게 타면서 겉이 좀 바짝 탔거든요. 근데 안에 이 보세요, 육즙. 육즙도 완전 살아있죠, 육즙. 육즙이 살아있고 안에는 또 부드럽습니다. 이게 불 조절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진짜 이 캠핑하면서 스테이크 굽다 보면서 이 outback 우리 먹는 그 outback 있잖아요, 레스토랑. 그게 나왔을 것 같아 왠지. 자, 혼자 오니까 뭐 많이 안 먹거든요 저는. 그래서 막 그냥 스카치 필렛 이게 두 개만 샀어요. 아, 그래 밥도 있는데 밥도 먹어야지. 와. 여러분들 카메라에는 잘 안 담길 수 있는데 저기 보니까 초승달 떠 있어요. 나무 사이로 구름이 잔뜩 껴있고 초승달이 보이네요. 그러고 보니까 혼자 캠핑을 와가지고 이렇게 bush fire라고 멍불을 한 거는 또 태어나서 처음이네요. <clears throat> 세계여행 떠난 지 1년 되고 호주 생활 8개월 넘었는데 가장 힘든 점, 사실 외로움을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물론 외롭기도 하죠. 근데 저는 사실 모르겠어요. 제 인생을 돌아보면은 항상 외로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외로움이 좀 익숙해졌다 해야 되나? 이런 말하면 진짜 개소리 같은데 저는 항상 외로웠어요.
이게 물론 이제 여자친구들이 거의 몇 년 동안은 계속 있었는데 그런 걸로 채워지지 않는 외로움이 있어요. 아무래도 저는 이제 가족에 대한 어떤 그런 정이 좀 약하다 보니까 거기서 오는 외로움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채워지지 않는 외로움. 그래서 그게 익숙해졌어요, 저는 사실. 그래서 그 외로움을 느끼는 순간에 저는 느끼죠. 아, 그냥 뭐 또 왔구나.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막 뭐 애인이 없거나 아니면은 외로움을 느낄 때 막 미치도록 이제 우울해지잖아요. 근데 저는 그렇진 않아요. 그게 진짜 만성적으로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막 그런 말 있잖아요. 뭐 고독을 즐긴다 뭐 이런 개소리가 있는데 저는 약간 그런 편이에요. 보세요. 제가 하는 거 <laughs> 보세요. 세계 혼자 나왔지. 그러면서 뭐 사람 만나고 이렇게 해도 또 혼자 있을 때는 외로움을 느낄 때도 있거든요. 특히 아플 때. 호주 와서 한번 진짜 심하게 아팠는데 그때는 조금 그 외로움이 뭐라고 해야 되나, 진짜 형언할 수 없는 외로움. 어디 돌아갈 데가 없다는 생각? 그때 좀 슬펐어요. 예. 그러니까 한국에 제 집이 있고 물론 뭐 어머니가 살고 계시지만 별로 집이라고 생각이 안 들거든요. 돌아가기가 싫어요. 네, 그렇으니까 떠났지. 그래서 뭔가 마음의 고향이 없는 듯한 느낌? 그래서 뭐 호주 생활이 가장 힘든 게 외로움이고 뭐 가족이 보고 싶다고 하는데 사실 저는 별로 공감이 안 됐어요. 그런 얘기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러면 오히려 이제 그 큰 요소들이 없어지니까 잘 살 수 있겠네요. 그죠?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그 핸디캡이 저는 없잖아요. 다른 사람들이 갖고 있는 핸디캡. 저만 열심히 하면은 여기서 정착해서 또 좋은 사람 만나서 같이 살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항상 그랬어요. 저 스스로가 뭔가 이겨내고 저 스스로가 항상 뭔가 생각한 대로 행동을 해야지 만족스럽고 누구한테 기댈 그런 백그라운드가 없기 때문에 제 스스로를 믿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결정하고 내가 생각한 것들을 이루고 증명을 해야 안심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믿을 게 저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제 가치관이나 어떤 철학들이 그런 식으로 좀 형성된 게 아닌가 싶어요. 좋게 말하면 굉장히 독립심이 강하고 좀 실행력이 강하고 도전정신이 강한데, 나쁘게 말하면 잃을 것도 없고 기댈 데도 없고 뭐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뭐 나 하나만 보고 가는 거죠.
저도 그런 생각해요. 뭐 언젠가는 저도 가정을 이루고 싶고, 자식도 낳고 싶고, 뭐 사랑하는 아내랑 이렇게 가족을 이루면서 살면은 좋죠. 근데 지금은 조금 애매해요. 이전에는 아예 그런 생각이 없었는데, 이제 제가 오히려 외국에 호주에 이렇게 나와서 한국을 벗어나서 살다 보니까 그런 가정을 이루고 좀 안정된 삶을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뭐 제가 이제 한국에서 어떻게 살았는지 다른 영상들 보시면은 뭐 제가 말씀 여러 번 드렸겠지만 한국에선 가정을 이룰 자신이 없더라고요. 저는 안 생겼어요. 근데 별로 서두르고 싶진 않아요. 뭐 인연이 있으면은 뭐 또 좋은 사람 만나고, 또 제 인연이 저는 정해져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그 큰 틀에서는 그 인연이 정해진 틀 안에서 이 시스템이 굴러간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도 최선을 다해야죠. 최선을 다해야 저의 운명대로 간다고 생각을 해요. 불이 슬슬 꺼지네. 저 멀리에서 지금 약간 클럽 음악 같은 거 이제 틀어놓고 가족들인 것 같은데 애기들 꼬맹이들이 막 고함 지르면서 춤추는 것 같아요. 되게 행복해 보이네. 얘네들은 딱 10시 정도 되면은 다 조용해집니다. 얘네들 법이에요, 그게. 아파트에 살아도 파티를 할 수가 있어요. 문화니까. 근데 딱 10시까지. 10시까지는 떠들어도 옆집 이웃들이 이해해줘요. 근데 10시가 지나면 바로 경찰 부릅니다. 그게 법으로 그렇게 돼 있어요. 떠들어도 10시 전까지는 떠들 수가 있어요. 이건 마틴 게릭스의 Animal이라는 노래네. Fucking Animal. 와, 여러분들 지금 시간이 한 새벽 2시 반 정도 됐는데 밖에 지금 비가 엄청나게 오고 또 바람 소리가 굉장히 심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바람은 그렇게 많이 불진 않는데 여기 이제 숲속이다 보니까 바람의 경로가 들리시나요? 이 나무가 흔들리는 소리로 바람의 경로가 다 느껴져요. 그래서 한번 비바람 소리 감상하시죠. 간밤에 잘 잤습니다. 사실 잘 자진 않았어요. 새벽 2시쯤에 깨가지고 5시까지 잠을 다시 못 잤어요. 비도 오고 바람도 거세고 그리고 동물 소리가 막 나더라고요. 어제 낮에는 분명히 동물이 한 마리도 안 보였는데 뭐 정말 특이한 동물 울음소리가 막 계속 나가지고 그래도 날씨가 생각보다 춥지 않아가지고 그 부분에서 잘 잤어요. 굉장히 따뜻했습니다. 밖에 풍경 한번 볼까요? 아, 새소리. 캠핑 사이트 무사히 살아남았습니다. 하나의 흠도 없이. 제 몰골이 지금 어떤지 모르겠는데 거지 같겠죠?
여러분들, 아침이 되니까 약간 쌀쌀해서 불을 좀 피우려고 합니다. 이 fire starter, 요거 fire stick, 요걸 이용해 볼까 합니다. 한국말로는 부싯돌이라고 하죠. 이거를 이제 여행 가기 전에 한번 사놓고 혹시 비상용으로 쓸 일이 있을까 싶어가지고 사놨는데 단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습니다. 오늘에서 한번 불장난 겸으로 한번 써볼게요. 깨알 장비자랑. 이건 제가 네팔 갔을 때, 네팔이 구르카 부대로 유명하잖아요. 이 칼 구르카인데 <laughs> 쿠쿨이라는 칼입니다. 근데 뭐 이거는 그렇게 막 엄청 좋은 건 아니고 그냥 손칼 정도로 샀어요. 기념품으로. 근데 실제로 이 잘립니다. 이걸로 나무를 좀 갈아가지고 그 간 톱밥을 이용해서 불을 붙여볼게요. 저도 <laughs> 유튜브나 아니면 베어그릴스한테 배운 겁니다. 해본 적이 없어요. 자, 이걸로 해볼 건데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일단 한번 해볼게요. 과연 이걸로 붙을까요, 불이? 제가 봤을 때 톱밥이 더 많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결국 가스불로. 문제는 가스가 별로 없어요. 뭐 대충 이렇게 됐습니다. 뭐 거의 <laughs> 뒷면은 완전히 익고 앞면은 덜 익고 뭐 대충 이렇게 먹겠습니다. 거의 뭐 비주얼은 이제 야생에서 풀떼기 뜯어가지고 나와서 먹으면 뭐든 맛있어요. 생각보다 맛있어요. 네, 여러분들 정리 이제 다 하고 떠납니다. 아, 하루 더 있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고 다음에 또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Check it out.